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 아무로입니다. 저쪽은 지렁이고요.
실황입니다. 예.
네, 여기는 이 초록색 용은 지렁이고요. 저희가 지금 조금 흥분 상태인데 용을 S로 찍었어.
에.
<laughs> 아, 두 번째 S 등급이야.
에.
예, 용 정도는 S 등급을 찍어줘야지. 안 그렇고 말고.
그럼, 그럼.
자, 그러면 그 저번에 우리가 여기 마법사 연합에서 따까리 짓을 하기 위해 돌아오기로 했으니까 얘부터 차근차근 해나갑시다.
음흠.
얘는 그 물고기가 되는 저주에 걸렸나 그랬을 거야.
응. 읽으면 돼?
아,
형이 그렇게 말했단 말이야? 솔직히 못 믿겠어. 정말 고마워, 친구. 빨리 형을 다시 만나러 가고 싶어.
끝! 저 진짜 빨리 왔을걸.
만나러 가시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 토템 조각이 뭐지? 얘도 끝났어! 하하!
어.
빠르다.
야호!
어차피 저거 말고 남겨둔 것도 없었으니까.
응.
그리고 얘랑 얘기를 해서 다음 지휘를 받으면 된다. 대단한데 시종. 아니, 시종이 아니지. 이제부터 내게 연합 대마법사 직위를 내리겠어.
또 가져가?
<laughs> 돈은 아무튼 뜯어내는구나. 승급식 비용을 차감했어. 자, 이제 우리 연합에서 네 머리 위로는 단 하나의 직위밖에 남지 않았어. 대마법사여. <laughs> 마지막 퀘스트는 소소한 기부 한 번이면 충분해. 기부금을 준비했다면 다시 말을 걸어줘. 아, 우리가 대마법사가 됐네?
이야.
기부금이 얼만데? 기부금이 얼만데? 모든 도전을 완료했습니다. 위대한 대마법사의 자리에 오르려면 약소한 기부 한 번이면 돼. 준비됐어?
아니요.
얼만지 보지 뭐. 아주 좋아. 이제 의식을 시작하자고.
어.
<laughs>
뭐 우리 돈 얼마 없었어.
그니까 <laughs> 돈 쓰고 오길 잘했다. 뭐야? 규칙 같은 건 없어. 그냥 가진 자가 더 내는 거지. 양피지를 잘 읽어봐. 참, 그리고 앞으로 네가 요술봉을 휘둘러서 버는 돈은 모두 마법사 연합의 소유가 될 거야. 그럼 이 시간부로 너를 위대한 대마법사의 지위에... 어?
잠깐만! 이제 네 운영 방식에 다들 지긋지긋해졌어. 알리스테어.
없어. 내가 찾아내기 전에 아래층으로 돌아가.
길드회비? 수수료? 진짜 마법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나 아는 사실이야. 아니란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야. 교회령을 열거나 멋진 마법 불꽃으로 생일 축하회를 한 글자씩 써내려가는 게 진짜 마법이라고.
은근 로망이 있다 얘.
이제 우리 길드는 진짜 마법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 맡아야 해.
암 그렇고 말고.
얍! 나와라! 승강이도 차! 어서 여기서 나가야 해! 이야!
<laughs> 아, 낙하 올렸어.
우리 길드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와, 저런 마법 뭐야. 왜 난 저런 거 못 써?
지금부터 우린 구 마법 지금부터 우린 구 마법사 연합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마법사로 다시 태어나겠어. 그동안 여러모로 우릴 도와줬으니 내게 위대한 대마법사의 직위를 내려줄게.
긴장했구나. 아, 좀 더 주지. <laughs> 598원밖에 없었는데.
그러니까 네 돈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아. 위대한 마법사여.
정말?
그럼 필요하지 않다고. 우린 돈을 위해 그런 게 아니야. 대재앙을 상대하려면 오히려 네 솜씨로 진가를 발휘해야 하거든.
어. 등급업?
이야, 위대한 대마법사가 됐다. 우린 위대해. 아마도.
어. 대마법사가 된 건 좋은데 문제가 있어.
뭐.
생각보다 짧아! <laughs> 도적 길드처럼 뭔가 좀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루라한테나 가자.
그러니까 기사 길드가 있으니까. 아, 이거 남겨두길 잘했네. 어디냐? <laughs> 여긴가? 어, 여기다. 저 어떻게 가야 돼?
응.
아, 그 안쪽에 동굴로 내려가야 되지? 동굴 이쪽이야. 아, 저기 내려가기 무서운데 뭔가 있어가지고. 저거 봐, 뭐가 잔뜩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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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성한 빛으로. 여기구만.
왔다. 얘 전에 걔 아니야? 뭐 찾아달라 그러네.
응. 거기 있었구나.
편집당하네.
드디어 그림자 땅에 입성을 했단 말이지. 이 동굴 입구로 들어오면 은둔자의 물약 서적이 있는 장소가 나올 거야.
만일 책 내용이 정말 사람들이 말하는 그대로라면 대재앙의 병을 고칠 치료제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럼 우리 일 안 해도 돼?
그럼! 신마법사 연합 소속의 친구들이 내게 반짝이는 마법의 문을 여는 주문을 알려줬거든. 어디 한번 시험해볼까? 준비되면 나랑 같이 가자.
마법의 주문이 뭐였는데? <laughs> 그건 알려주면 되잖아.
열려라 참깨! 였어.
아, 그냥 들어가면 되는구나.
응. 좋았어. 하지만 조심해야 돼.
<laughs> 왠지
응. 어둠 속에서 들어가면 안 되거든. 횃불에 불을 밝히면서 천천히 앞으로 가야 해. 내가 저번보다 더 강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무슨 일이 생기면 날 지켜줘야 해. 아, 못 믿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저번에 이 부분을 편집, 얘랑 같이 퀘스트하는 부분을 편집을 했거든?
어.
그러니까 아예 잘라버렸거든?
아.
그래서 설명을 하자면은 얘가 동굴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우리가 그거를 보조를 해야 돼.
아. 아. 음.
보조하면서 이제 그 뭐냐, 얘가 위험에 처할 때 옆에서 같이 싸워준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진행하는 퀘스트라서
음.
아무튼 그런 거로 가봅시다.
오케이. 라저댓.
어차피 쟤는 밝혀진 곳 아니면은 아우 계속 이렇게 가만히 있을 테니까 뭐 지키기만 잘 지키면 되겠지. 얘는 회복 못하나?
못하나? 몰라. 어! 내가 막고 있어! 놈들이 몰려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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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이쪽이네.
어! 아파! 나 맞지 않게 조심해!
싸워 너도 좀!
이러다가 내가 죽어버릴 거야! 어?
회복했다.
피해 회복했다. 저 앞에 횃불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랜턴을 가져와서 천만다행이야. 어서 가자.
진작 들고 있지.
그 진작 쓰라고. 이리 바짝 붙어! 아니, 진작 쓰든지요.
볼게요. 와! 왜 뒤에서도 와?
야, 이 정도면 기다리는 거잖아! 야!
왜? 상황이 파악이 안 돼, 나 지금. 아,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나약하구만. 오, 60 됐어.
바람은 마지막에 100 찍겠는데?
진짜로.
3, 2, 1, 됐어. 일단 죽어! 일단 죽어! 그래야 너희들의 시체로 파밀리아를 만들지.
거기 있으면 피단다.
아, 진짜. 랜턴 좀 성능 좋은 걸로 가져오면 안 됐나?
저기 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
열어요!
이거다! 뭐야? 은둔자의 음료사전? 이 은둔자란 사람 대체 정체가 뭐야? 이런 놈들이 몰려온다!
아, 정말. 괜찮아. 파밀리아라 자작 만들고 있어. 어떻게든 되겠지.
그럼. 근데 왜 쟨 지켜보냐 계속.
끝?
얄밉게.
끝?
끝?
아! 아니, 또 오잖아.
지 아니네!
한 번에 잡을 것이지.
어! 나 맞아!
아! 아!
내가 죽으면 모든 게 끝난다고!
너무 더.
나 좀 지켜줘!
지금 지렁이로서의 널 지켜달라는 건지 저 캐릭터로서의 널 지켜달라는 건지 헷갈려.
후, 드디어 놈들이 다 물리쳤어. 빨리 여기서 나가자!
설마 나갈 때도. 다행이다.
당연히 저 캐릭터지. 그 책한테서 겨우 벗어났어. 괴물도 그렇고 말이지. 어쩌면 이 은둔자는 우리가 생각하던 인물이 아니었을지도 몰라.
흠. 돌아가면 되는 거지? 돌아가기 전에 동굴 탐험이나 하고 가자.
그래.
단장님, 우리 왔어요.
오래 왔어요.
무사히 돌아왔구나. 안 그래도 네가 걱정되던 찰나였어. 은둔자의 음료 사전이었다고? 그래서 책은 가지고 왔어? 아니, 난 그냥 확실히 해두고 싶어서 그랬지. 뭐 아무튼 수고했어. 그동안 네가 보여준 업적을 치하하는 뜻에서 너에게 최고의 기사작위를 내리려고 해. 예리한 검을 제외한 무기에도 나름의 쓰임새가 있나봐. 하하하.
<clears throat> 실은 말이야, 우리 어머니는 줄곧 기사들은 대개 다음에 거둘 승리만 생각하다 최후의 순간을 대비하지 못한단다 라고 말씀하셨거든. 이곳에서 힘을 얻도록 해. 친구들 사이에서 말이야. 만일 살아서 대재앙을 물리치지 못한다고 해도 난 여전히 우리가 이겼다고 생각할 거야. 최고의 기사.
축하합니다. 최고의 기사가 되었습니다.
아, 다 달성했다.
드디어 모든 최고가 됐어. 최고, 최고, 최고. 응. 저기요? 왜 고장나 있나요?
여전히 짧아.
응.
여전히 짧아. 아, 짜증나. 아, 또 서브퀘스트 할 거 없지 우리.
서브퀘 없어.
던전밖에 없네. 만화 요정 찾기랑 던전밖에 없네. 있는 게 뭐라고?
응? 시험 같은 거 있어. 거기. 근데 퀘스트 이렇게 많이 깨버려가지고 시험이 발동할까 모르겠다.
눈쇼.
몰라, 무슨 시험이 있었어.
저기를 가서 저거라도 하자. 저거라도 하지 않으면 분량이 <laughs> 안 나와. 이거 절대 안 나와. 지금 고작 30분밖에 촬영 안 됐어 지금.
<laughs> 문 열려고 온 거야?
네.
아하. 아!
왜? 왜?
초콜릿을 네가 먹어버렸어.
어?
초콜릿을! 내 김미 초콜릿을.
그래, 초콜릿은 맛있지. 나도 알아. 아니야, 말 안 해도 돼. 나도 안다니까. 말하지 말라고. <laughs>
저
말하지 마, 닥쳐.
그래. 알았다고! <laughs>
<laughs> 어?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래서 뭐 먹었어.
<laughs>
<laughs> 너 두고 봐. 너 거 내 거야 이제.
어? 난 네 거라고? 어, 왜 갑자기 그런 <laughs>
예! <laughs>
왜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아, 남부럽게.
어, 씨.
자, 그 두 개만으로는 뭔가 뭐지? 분량이 좀 안 나와서 여기 다시 왔어요. 이쪽에 뭔가 시험 같은 게 있다길래. <clears throat> 여기 표지판이 있네. 좀 봐봐. 죽음의 구덩이 온 것을 환영한다. 하찮은 것들. 어딜 가든 디스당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씨.
용 통치자의 심기를 거스르는 녀석들은 모두 저 밑으로 던져버릴 테다.
우리가 용통치자야.
용 통치자는 아니지, 엄밀히 말하면.
용을 다루고 있어.
그건 그래. 만일 60초를 버틴다면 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까지 아무도 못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도전하겠다고? 죽고 싶어 환장했나 보구나. 용 통치자 무리. 멍청한 표지판에 도전. 아무튼 여기서 60초 버티면 된다는 거잖아. 에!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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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어.
어? 어?
어?
어? 언제 부활해? 어.
너 말이 있었구나.
<laughs> 유령이 너무 치트키야, 이런 거에 관해선. 아, 나 죽었다. 11, 10, 9, 8, 7, 6, 5, 4, 3, 2, 1.
펑.
<laughs>
<laughs>
뭐라고 적을까요? 난 살아남으면 돼.
난 살아남았네.
용통시장. <laughs>
에에에 살았는데. 에에에.
유령을 약간 금지픽으로 삼을까봐. <laughs> 결국은 분량 안 나오잖아!
그렇다.